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2장 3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멘. 제가 아주 어렸을 적에 길을 잃어버린 적이 있었습니다. 엄마의 손을 잡고 가다가 잠깐 놓은 사이에 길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혼자 엉엉 울면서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육교 위에서 지금 생각하기론 대학생 정도 되는 여자 두 명이 저를 경찰서까지 택시를 타고 데려다 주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부모님을 다시 만날 수 있게 되었죠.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깨달을 수 있었던 아주 중요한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당시에는 1980년대라 치안이 지금만큼 좋지 않을 뿐더러 인신매매가 유행하던 시대였습니다. 만약 저를 만난 두 여성이 나쁜 마음을 품고 있었던 사람들이었다면 저는 아마도 부모님을 다시 만나지 못하지 않았을까요? 저는 아직도 그때 일을 생생히 기억하고 있고 결코 잊어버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잊을 수가 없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가 비록 고통스럽고 괴로운 자리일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숨쉬게 하기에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음을 믿는다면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아브라함처럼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100세가 되던 해에 귀한 아들 이삭을 낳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에게서 난 첫 번째 아들이었지요. 너무나 긴 시간 동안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100세에 낳은 이삭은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라고 말이죠.
아브라함에게는 청천벽력과 같은 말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어떻게 얻은 아들인데 그런 아들을 잃고 싶은 마음은 단 1도 없었을 것입니다. 설령 믿음이 아주 좋은 사람일지라도 며칠 밤을 새서라도 고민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설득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듣고 다음날 아침이 일찍 일어나 이삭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 길을 떠났습니다. 말씀에는 나오지 않았기에 아브라함의 속마음을 정확히는 알 수 없겠지만 분명한 것은요, 그는 전혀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기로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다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구보다 더 크게 경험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고향집을 떠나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도, 아들을 낳을 수 없는 상황에도 기적 같은 아들을 낳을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을 경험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뜻을 그대로 따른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큰 것입니다. 어떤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귀하게 얻은 아들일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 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지금까지도 주신 은혜가 귀하고 놀라운데 그보다 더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창세기 22장 17절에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듯이 하늘의 별과 바닷가의 수많은 모래보다 더 많은 은혜를 하나님께서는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계속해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날 것입니다. 코로나만 지나가면 더 이상 문제 없을 것만 같았지만 코로나가 변이가 돼서 베타, 감마, 델타형 바이러스가 새롭게 오는 것처럼 계속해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을 때 우리에게는 어떤 어려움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를 숨쉬게 하는 이상 우리는 감사하고 기뻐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하기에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